오늘의 민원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 분회장 최홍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내면 신정리 경로당입니다.
네?
뭐라 해야 돼?
아, 이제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내가 전 분회장이고 현 분회장님이잖아, 형님이.
맞아요.
어.
현 회장입니다.
<laughs>
말 잘 안 나와요.
청년회장 민원을 신청하셨잖아요.
예.
왜 신청하신 거예요?
우리 마을에 어르신 노인들만 계시서.
100살이 글쎄.
28년생, 94세.
98이에요.
장수마을이네요.
충북 보은 신정리 마을 평균 연령이 80세랍니다.
회장이 좀 도와줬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신청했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카메라 감독이야.
아, 전 부녀회장님께서.
70대 막내 두 부녀회장의 일꾼이자 충북 보은 신정리 마을의 막내가 됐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우리 청년회장님.
혹독한 막내 신고식을 치르며 70대 막내 누님들 대신 귀여움을 맡았는데요. 체력은 금방 바닥나고.
아이고.
과연 신정리 장수마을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70세가 넘는 연세에도 부녀회장을 맡고 있는 충북 보은 신정리 마을 민원인 역시 장수마을답습니다.
얼른 오셔.
안녕하세요.
아유, 어머니. 다리가 이렇게 아파가지고.
아이고.
청년회장 보고 싶고 일하려고 그랬겠어.
다리 아프세요?
어, 다리가 아파가지고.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일을 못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청년회장이 이름도 알아.
제 이름.
손현주.
어머니 뭐라고요? 제 이름?
손현주.
손현주.
네.
주? 그분은 연기하시는.
예. 손헌수예요.
손현우?
손헌수.
손헌수.
예, 그게 제 이름이에요.
손 내놔야지. 원래 일하러 가야지. 일 도와주러 왔잖아.
예.
감동은 사라졌죠.
자, 여기 일이 많습니까, 어머니?
예, 일 많아요.
벼 비야 되고, 맛지도 따야 되고, 팥도 비는 거고.
고추도 밀고도 뽑아야
도착하자마자 큰일이네요.
청년회장이 올 때 오신다 해서 일부러 그냥
아, 일부러 그럴 필요가 없는데.
일정을.
예.
저도 전화 통화할 때 목소리가 안 바뀌네요. 고향님께 아, 며느리분.
며느리.
예.
형제 있는데 일하러 온다 하는 거 다음에 오라 했어.
며느님이.
청년회장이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까지 뭐 굳이 뭐 동네 어르신들보다 일이 많은 70대 막내들인데요. 어르신들만큼 몸은 불편합니다.
다리가 왜 아프신 거예요?
그냥 이제 일을 많이 해서.
아이고.
그래서 이거 아니면은 못 다녀. 내 차 자가용 아니면.
이 동네는 이 차가 많아요.
어머니들의 슈퍼카죠.
근데 누가 베고 계시네요?
우리 영감님인데 암수술한 지가 한 8년 됐어.
아버님이세요?
아파서 못해. 그래서 오늘 어거지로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원래 쉬셔야 되는데.
아니, 암 수술하셨다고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청년회장 올 때 기다리잖아.
아유, 아버님 멈추세요. 아버님 멈추세요. 제가 어디로 들어가요? 어떻게 들어가요?
아니 뭐 들어가 저쪽으로 나가면
아버지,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논을 이렇게 철조망을.
이거 이거를 안 치면은 돼지가 밀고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예.
멧돼지 때문에.
하여튼 멧돼지 때문에.
산 밑에 바로 논이 있어서 철조망을 설치하셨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두 배로 힘들게 벼농사를 지으시는 거죠.
원래 병원에서 움직이지 말라고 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저기 살살 저기 하는 게 낫다고.
너무 아파서 일하면 안 된대야 그랬는데 저라는겨. 저라면 이제 며칠씩 들어놓아야 돼. 아파서.
이거를 안 하면은 그렇죠.
통증이 계속 생기는 거군요.
이걸로 해야지만은 이걸 잔뜩 땡기면만은 들어야지.
아버지, 쉬십시오.
일일 휴가 드릴게요.
기계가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돌을 만큼만 비시면 돼.
네.
제가 뭐 또 낯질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잘하시네. 한번 해봐. 만날 다니시는데.
이걸 제가 하면 아버님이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해야지.
이렇게 잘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닙니다, 어머니.
몸이 아파도 쉴 수 없는 전 부녀회장님 부부인데요. 40대 막내가 젊은 혈기로 싹 해드리겠습니다.
야, 면적이 꽤 넓어 보이는데요.
그만해 이제. 그만해도 돼. 힘들어. 얼른 와 이제.
아니야, 힘은 안 되는데 이 정도 더 해야 되잖아요.
아니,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이제 기계만 들어가면 되거든.
그렇죠.
예,
나머지는 기계가 하면 되니까요.
해야지. 이거만 자꾸 하면 돼.
기계가 있었군요.
힘들까봐 보다
다 계획이 있으셨어요.
다른 거 해야 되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만해, 다른 일 하러 가야 돼.
<laughs> 일거리가 많은 게 내가 걱정이 돼서 얘기한 거야.
다른 데도 일이 있으니까 몸을 아껴라. 네.
70대 막내 누님들은 매일 언덕을 오르며 일하신답니다.
언덕이 높아갖고 자동차 끌고 올라오기 힘들겠어요.
다니시기가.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됐다니까.
아, 저기 저 네, 노란 밭 위에가 거기 팥.
노란 밭 위에. 거기 팥이 있어. 가서 실어 오기만
그걸 싹 갖고 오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르막 고개를 넘어 도착했습니다.
팥이 이게 맞지? 팥이 아니면 검은 콩인데?
아, 까서 확인하는 거예요?
예. 저기까지 다시 가서 물어보고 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뭐야? <laughs> 끝인데. 양이 많아요, 어머니. 이거 한 번으로 안 되죠?
봐봐, 한 번 되려면 두 번, 조금씩 하면 두 번 될 테고.
네.
아니면 한 번에 많이 실으면 한 번에 될 테고.
아, 그래요?
응.
마른 하늘에 팥벼락 맞았습니다.
이거 몇 번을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겠는데?
이렇게 높이 쌓아도 돼요?
너무 욕심낸 거 아니에요?
자, 하지만 큰 고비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포의 오르막 고개. 우렁찬 함성과 함께 돌진해보는데요. 종종 종종 걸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불안하다, 불안해.
만만하지 않은 오르막 고개인데요. 제가 팥이 맞아야 합니다. 제발.
이거 떼까만 팥이야.
이게 팥이에요?
남았지?
예, 많이 남았어요. 아까 저한테 한 번이나 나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째 많으네.
<laughs> 어머니 양이, 야, 이거 언덕길. 어머니 여기 수십 년을 왔다 갔다 했어요.
여기 시집 온 지가 50년 됐어.
50년을 여기로 왔다 갔다 하신 거예요?
그런 게 여기 다 졌잖아.
40대 뉴 막내만 믿으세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 우리 청년회장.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70대 막내들은 잠시 쉬셔도 좋습니다.
어머니, 근데 아까 봤더니 팥이 검은색이던데요?
원래 검은색이요.
이게 무슨 팥이라고요?
무슨 팥이기, 저기 검정 팥이지 뭐 그냥.
아, 예.
그렇죠. 검은색이면 검정 팥이죠.
팥이 검으면 검정 팥이지 뭐가 있어, 그죠? 또 갔다 올게요.
얼른 갔다 와.
언덕 너머 밭 두 번째 왔습니다.
아직도 한참 남은 것 같은데.
한 번에 갑시다, 한 번에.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건 무리야.
피사의 사탑에 버금가는 피사의 파탑을 쌓아보지만.
아니, 근데 이거
그래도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 한 번 더 와야겠네.
처음에 왔을 때보다 양도 무게도 2배.
아, 다리가 후들거릴 것 같아요.
네, 내리막길조차 위기인데요.
어머, 어머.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공포의 깔딱고개 앞에 다시 섰거든요. 기운이 팍팍 솟아라! 숨이 깔딱깔딱 차는 깔딱고개를 넘어야 합니다.
어머, 어떡해.
어머! 큰일 났다.
하지만 뒷걸음치는 다리.
안 돼요. 여기서 멈추면 더 힘든데.
카메라 감독에게 도움 요청했죠. 숨이 깔딱깔딱. 간신히 넘은 깔딱고개.
아.
야.
다리가 탁 풀렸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저거.
아, 힘들지 않아요.
다 가져왔어?
아니요.
일단 실온 밭부터 정리하고요. 다시 언덕 너머 밭으로 향했습니다.
딱 1분만 쉬었다 마스크 벗고.
머리가 땀에 다 젖었어요.
그냥 길인데 이걸 무거운 것을 다 들고 하루에 수십 번씩 왔다 갔다도 했었을 거 아니에요.
9번 했는데.
와, 이게 해보니까 알겠네. 우리 어머니 고충을.
깔딱 고개를 3번을 넘으며 팥배송을 완료했고 무릎 아픈 전 부녀회장님 걱정이 해결됐습니다.
청년회장님, 일로 와봐요, 얼른. 암만 해도 내가 몸보신을 시켜야 될 것 같아.
설마 날거요?
그럼.
제가 날달걀을 못 먹거든요.
서울에서 태어나고 쭉 살아가지고 이게 날거이면
잘 챙겨주셨는데.
딱 감아봐요.
거기다 참기름까지 탄다고요?
어우, 참기름까지.
무거워지 되는 거. 야, 그럼 참기름 많이 넣어야 돼.
자.
무거운 거 들고 다닌다고 힘들다고 드리는 거니까 얼른 잡더라고.
저거 좋은 건데.
아이고, 우리 어머니 마음 봐봐.
근데 청년회장도 이거 처음 먹는 거잖아요.
네. 근데 청란을 준 진짜 이유 잠시 후 공개됩니다.
아니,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두 부녀회장님이 가마솥에 점심을 차리셨는데요. 입에 착착 붙는 찰밥과 토종닭을 잡아서 백숙을 해주셨어요.
힘들게 했으니까 밥도 많이 잡어.
그래도 신경 쓰셨네요.
네.
아우, 야, 이런 호강을 또. 아, 이거, 아니, 아버지 하나 드셔야 돼. 이거는 왜요?
아버지는 안 잡어.
고기라고는 저기 입에도 안 되는다.
결혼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50년 되셨어요? 50년 동안 고기를 한 번도 안 드신 거예요?
아까 벼 수확했던 전 부녀회장님 남편이세요.
왜 안 드시는 거예요, 고기를?
옛날부터 안 잡어.
먹으면은 속에서 기어 올라오니까.
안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그 어떤 고기도.
어쩔 수 없이 닭다리는 제가 먹어야겠죠.
아이고.
야, 닭다리 큰 것 좀 봐요.
일도 잘하더니 잡듣는 것도 잘 잡듣네.
소담주개가 뭐예요?
맛있게 잡섰는다고.
아유, 어머니. 야.
저는 채소보다는 육식을 좋아하거든요. 깔딱고개에서 힘들었던 그런 모든 것들을 싹 잊어버리고 찰밥까지 야무지게 접수했는데요.
밥도요.
나 거기다 국만 먹었어.
아버님은 콩나물만 드셨고 우리 전 부녀회장님은 고기에 집중하십니다.
우리 집은 원양이 뜨겁기 때문에 해 넘어가.
야, 어머니 아주 고기 맛있게 드시네요. 이거 얼마 만에 드시는 거예요, 고기?
몰라, 추석에 먹어보고 이제 먹나.
전 부녀회장님 부부와 눈물 나는 점심을 마치고 운동 삼아서 현 부녀회장님 일을 하러 가자십니다.
운동 삼아서면 여긴 좀 가벼운 일인가 봐요.
콩 105.
뭐 그럴까요?
저는 이걸 보고 아, 요거면 제가 좀 해볼만 하겠다 했는데 여기가 저 위에요?
자, 아까 본 콩밭의 두 배. 밭에 이어 콩과의 전쟁입니다.
아, 여기를 운동 삼아서요?
열고랑이네요?
다리 아픈 70대 막내 부녀회장님들을 대신해서 40대 막내가 또 출격합니다. 그런데 전 부녀회장님이 카메라 감독을 보시는데요.
저 카메라 감독도
카메라, 뚱뚱봐 카메라. 아까 저기 뭐야, 청개 줬잖아. 그거 좀 놓고 좀 썩썩 비어. 힘들게. 카메라 있는 내가 붙잡고 있을게.
아까 먹었죠.
다리가 아파도 걸어가십니다.
그냥 붙잡고 있으면 되지.
아, 이렇게 해서 카메라 들게 된 사연이.
아니, 어머니가 더 잘 찍는 거 아니야?
오늘부터 내가 카메라 감독이야.
야, 근데 폼이 정말.
자세가 안정적이죠.
그러게요. 많이 찍어보신 것 같은 자세로.
잘하네.
인간 삼각대신데요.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고 잘 찍으면 돼요.
어, 그래 가만히 있어?
근데 일은 잘해서 좋은데 내가 힘들다.
그렇죠. 저것도 무거워서.
자, 이대로 카메라 감독 복직하나요?
아, 근데 이거 작가가 들어. 나 못 들어, 이거.
네, 작가도 또 일을 좀 시키세요. 다 같이 고생해야죠. 무릎이 안 좋은 70대 막내 부녀회장님들은 쉬게 하고 제작진들이 동참해서 1시간 만에 콩수확 끝났는데요. 전 부녀회장님이 청란 주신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마지막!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요.
인사물이요.
인사물이요? 너?
진짜?
오늘 좋은 거만 잡아도 돼.
근데 청란 먹고 콩밭이었는데.
어머니, 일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마시는 거.
더 해야지.
여기 있잖아, 이제.
예?
더 해야지.
아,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
아, 예.
일을 벌어요.
제가 그동안 고추대를 얼마나 많은 동네에서 많은 고추대를 뺐는지 자, 확인해 보시죠.
작년 10월 전남 영광에서 고추대 200개, 지난 8월 전남 나주에서 150개, 지난 3월 인천 광화에서 280개를 뽑았다고요.
고추대는 좀 많아요? 양 뭐?
쪼만치요.
예?
쪼만청이라고.
아, 쪼만치?
아.
네, 쪼만치면은 어머니 한 20분 만에 끝내버릴게요.
예.
큰 소리는 제대로 쳤는데.
하지만 200개는 넘어 보이시죠.
고추밭 조금이라고 하셨는데?
예, 조금이라고 그랬죠.
야, 이거 봐라.
과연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때는 소리 질러!
다음 주 100세 어르신과 고추밭 파리 즐기고요.
이야.
스승님, 제자를 키워주십시오.
94세 지팡이 장인을 만나는데요. 2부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